천재 아니니 이거는? 어떻게 생각해서 누가 생각한 거니? 하도 사람들이 핸드폰을 많이 보니까 바닥에 박은 것 같은데 아, 괜찮은 것 같아. 내가 가만히 지나가다 보니까 운전하는 사람도 잘 보이고 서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바닥에서 막 빨간불 번쩍 막 초록색불 번쩍 하니까 좋겠지. <laughs> 짱인 듯. 그냥 신기해서 갖고 와봤어. 또 내가 또 24시간 주 7일 살면서 다 또 여러분들 비디오를 또 지루하지 않게 하기 만들기 위해서 또 막 계속 촬영 중이다. 이쁘게 봐줘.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사글을 찾다가 이런 것도 조금 간단하게 궁금할 수 있는 사람이 있잖아. 나는 항상 의심이 좀 <laughs> 많아서 불안함에 살고 있는데 이런 것도 조금 그럴 수 있나 싶어가지고 한번 찾아봤어. 옛날부터 우리 미국 선생님들하고 통화하고 이럴 때는 I always ask these questions and then hear bad things from them. 선생님들이
야, 그런 거를 물으면은 누가 그렇다고 대답을
뭐 이런 거. 그래서 미국 admission 선생님들한테 물으면은 가끔가다 민망하기는 한 이런 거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1번 대학을 지원을 하는데 나머지 대학들이 내가 어디다가 지원을 하고 예를 들어 early round에서 떨어지고 실패를 해서 나머지 1월에 쓰는지를 알까? 아니면은 early에 decision을 쓰면서 액션들을 쓰는데 얘네가 서로서로 막 공유를 하나? 아니면 1월 달에 1번 대학을 쓰는데 나머지 뭐 한 10개를 써서 뭐 2번부터 10번까지 나머지 9개 대학들이 상황이 어떤지 알고 들어갈까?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지원하고 어디에 거쳐서 거쳐서 온 후보자인지를 서로 공유를 하면 조금 불안하잖아? 조금 눈치가 보이잖아. 민망하잖아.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기본적인 답, 전화를 해도 인터넷을 찾아도 아니라고 하겠지. 하기는 그거는 뭐 이미 알고 있었어. 공식적인 답은 아니다야. 그런데 그러니까 내가 어디를 쓰든 저기를 쓰든 노출이 되면 안 되지. 이거는 개인 프라이버시가 관련이 된 거가 맞긴 맞잖아. 그래서 노출이 되면 안 돼, 안 돼. 그런데 나의 실수로 또는 내 서류의 어떤 오류로 원해서 그런 건 아니지만 이게 까발려질 수가 있기는 있다. 그래서 그런 실수를 하지 말자. 이런 걸 한번 짚고 넘어가 보자는 거야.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런 경우에 칼리지 카운슬러가 내가 그렇게 신경을 쓰는 학생이 아니야. 그러니까는 무슨 말이니 이게? 이게 말이야 똥이야. 다시 말해. 다시 다시. 그러니까 우리 칼리지 카운슬러가 나를 별로 그렇게 신경을 안 써. 그래가지고 대충 뭐 어디 거 대충 copy and paste 해가지고 추천서 쓰고 이름만 바꿔가지고 대충 이래가지고 보내려고 했는데 실수 투성인 경우가 있잖아. 사람이 하니까 이게 기계가 한 게 아니니까는 에러가 날 수 있다. 예를 들어 학생 이름에다가 작년 학생 거 이름에다 내 이름 대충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잘못 넣는 경우도 실수에 포함될 수 있잖아. 그런 것처럼 대학교를 갔다가 예를 들어서 내가 뭐 A 대학을 뭐 early로 쓰는데 꼭 거기에 뭐 가면은 잘 맞을 후보자임을 적극 추천합니다 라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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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놓고서는 regular 때 그거를 업데이트를 안 하거나 그대로 냅두면은 당연히 regular에 가는 쫙 다 early에 어느 학교 써졌는지가 다 써서 나가겠지. 기분이 조금 나쁘지.
이게 읽는 사람도 사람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다 안 읽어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지. 하지만 it's a minus. 읽게 되면은 학생의 서류를 마이너스야. 이거는 무조건 마이너스 될 수밖에 없잖아. 그게 노출이 된다고 쳤을 때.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 고등학교 학생들이 원서를 쓸 때 사인을 한단 말이야. 내 추천서나 성적표나 이런 거를 내가 보지 않고 학교 선생님이 직접 대학교들에다가 발송하는 거에 동의합니다를 써야 대학교들이 좋아해. 그래야지 선생님이 학생의 눈치를 보고서 추천서를 쓴 거나 뭐 작전을 짠 게 아닌 추천서가 이게 생생한 솔직 담백한 추천서가 온 것이라는 거를 대학교들이 알아야 되니까는 애플리케이션에 보면 그 agreement form 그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선생님의 추천서를 요청하거나 보지 않고 직발송하는 거에 동의합니다를 내가 써서 클릭을 해서 넘겨줘야 돼. 그래야지 선생님 페이지에서 이제 간다. 대학교들은 그거를 선호한다라고 항상 얘기를 하잖아, 사람들이. 그랬다고 쳤을 때는 내가 선생님이 뭔 쓰레기 같은 추천서를 보냈는지 어떤 오타를 넣었는지 볼 방법이 없다. 그러니까는 어떻게 해? 선생님한테
아, 선생님 실수 안 하게 했어요, 안 했어요? 확실히 했어요? 아, 좀 보여줘요.
<laughs> 그러다가 큰일 난 선생님 빡치게 만들면 우리가 손해야. 그럴 순 없잖아. 그러니까는 칼리지 카운슬러와 나의 relationship이 상당히 중요한 거야. 시키지 않고 요구하지 않아도 선생님이 나를 아들같이 생각해서 딸같이 생각해서 조금 더 들어가서 실수 안 하게끔 여러 번 수정하고 이 문맥상 에러가 없는지를 보고 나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 근데 이게 정말로 선생님들도 모르고 넘어가는 수도 있지만 자기네들의 실수를 누가
아, 미안합니다. 당신의 자녀분께서 다 떨어진 이유가 내가 추천서에 오타를 넣었네. 내가 미쳤나봐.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러는 선생님은 없잖아. Nobody finds out. 이게 선생님들이 은근슬쩍 넘어가게 되는 부분이 있어서 항상 추천서는 다들 우리 고객분들 항상 상담하면 우리의 추천서는 항상 강력할 거래. 근데 실제로 경험을 보면은 그렇지 않다라는 말을 난 뒤에서 많이 들어. 그리고 실제로 정말 옛날 거에서 이름만 바꿔가지고 쓰는 경우가 좀 많기는 많아. 그게 아니라 실제로 살아있는 추천서를 받으려면 어떻게? 내가 선생님한테 나랑 선생님이랑 좀 스토리감도 얘기할 것도 많고 선생님이 새로 타입을 쳐서 글을 써도 쓸 게 많아야지. 근데 내가 학생을 잘 몰라. 근데 애가 굳이 와가지고 나한테 추천서 써달래. 자, 이러면 그런 사태가 일어날 수 있다. 오타라든지 실수든지 여기서 나올 수 있는데 거기서 학교 이름이 까발려질 수 있는 거지. 뭔 말인지 알지? 그보다 좀 더 많이 어떻게 내가 지원한 학교를 대학교 측에서 어떻게 알 수 있는 방법 뭐가 있냐면 financial aid를 지원할 때 FAFSA 폼을 쓰잖아. 그런데 그거를 쓸 때 이 document가 쉐어되는 학교가 어딨냐를 쓰는 그 칸이 있단 말이야. 그때 쓰긴 써야 돼. 어차피 서류가 공통으로 나가니까. 하지만 그게 조금 오픈이 된다라는 조금 애로사항의 얘기들은 사람들이 다 지금 공공연히 하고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해? 간접적으로 까발려지는 경우가 있으니 보지 않게끔 시스템들을 조금 절차를 개선을 해가지고 그게 공유가 안 되게 막는다는 얘기들이 있어. 조금 참고만 해.
까발려지는 경우를 얘기를 할게. 이거는 사실인 것 같아. 어떤 경우가 있냐면 톱 학교들도 마찬가지고 decision이든 single choice action이들을 early round 했어. 근데 그 합격자에 한한 정보는 오픈을 할 수 있다라고 법적으로 되어 있대요. 왜냐면은 이게 법적으로 decision을 하고 뒤에 다른 학교를 지원을 하면 안 돼, regular에. 그런데 다른 학교에 지원을 해서 거기서 예를 들어서 코넬을 early decision이야. 자, early에 붙었어. 근데 regular에 그냥 호기심에 궁금해서 내가 어디에 더 붙는지를 한번 알아보고자 해가지고 뭐 유펜 찔러보고 뭐 다트머스 찔러보고 썼다고 치자. That's not good. You're not supposed to do that. 다른 학생들 합격자의 방해도 되지만 전체 학교 입장에서는 이 학생이 합격을 줬는데 얘는 어차피 코넬을 가래였어. 법적으로도 지원을 했으면 안 되지만 they don't know that. 모르니까는 합격을 또 줬어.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코넬이 우리가 합격을 시킨 학생들의 정보입니다 하고를 공유를 하고 학교들이 그거를 참고를 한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에서 그런 학생이 이제 Common App이나 Coalition 이런 앱을 써서 지원을 하게 될 때는 빨간불이 떠서 잡아낼 수 있게끔 이런 건 좀 말이 되기는 하지. 근데 이거는 불법적인 상황을 갈 때야. 이거는 이제 진짜로 공평하게 내가 학교를 지원할 때 나한테 후보자한테 불리하게 다른 학교 정보를 공유하는 게 아니라 decision이나 single choice를 했을 때 double choice로 apply를 한 법을 어긴 해당 사항을 찾아내고자 하는 경우에 해당은 되겠지. 요런 거 한번 볼까? 요거는 뭐냐면 Princeton University Undergrad Admission 사이트에 들어오는 어느 아이비리그 페이지에 다 하나씩 있긴 한데 아이비리그들이 공통적으로 같이 공유를 하는 규칙들, 법들 이래가지고 8개 아이비리그가 똑같이 공유를 하는 거는 무엇이다라고 이들이 까발린단 말이야, 법적으로. 그 내용들이 여기 쭉 있어. 이 링크에 가보면 나올 수 있는데 early decision의 타이밍은 같게 한다. 발표 날과 지원 날짜와 이거는 모두가 다. 그래서 뭐 일주일이 delay가 되면 다 같이 delay하고 early action을 쓰는 학교들은 액션 언제까지, notification date는 언제로 공통으로 한다. 그 다음에 early evaluation도 뭐 어떻게 한다. 운동 선수라든지 뭐 이런 것들 communicate 코치들과 연락을 하는 방법 이거를 다 같은 방법으로 한다는 거고 financial aid policy도 똑같아. Need based financial aid는 어떻게 한다. Award financial aid는 어떻게 한다. 이렇게 규율들이 적혀져 있어. 8개 아이비 리그들. 하지만 그거를 제외한 이제 financial aid나 이제 athlete들이나 특수 케이스들의 뽑는 법들은 같이 공동으로 하자. 뭐 decision 날짜 발표라든지 아까 말한 그런 것들은 하자고 했지만 그냥 모든 학생들의 정보를 공유를 하자는 거는 없는 거지, official하게는. 그래서 걱정은 안 해도 된다야. 그런 소문은 많아. 소문은 무성하게 많아. 아이비끼리 공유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소리 있는데 사실 공유를 해서 후보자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you missing an item on the application. 패키지에서 하나의 아이템이 없는데 그게 이런 비슷한 분위기의 엘리트 학교들에서 보는 그 잣대가 눈이 똑같은 거지. 근데 그 핵심이 없으면 못 뽑는다, 못 뽑는다, 못 뽑는다, 못 뽑는다, 8개가 다 탈락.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것이야. So you have to make sure that you have all the things that you need to include in the package. 그래서 그것만 관리를 하면 되는 거지. 이게 뭐가 빠지면은 딴 데서 봐도 하나 빠진 게 다른 데서 다 빠지지. 뭐 예를 들어서 프린스턴, 하버드는 다 있어야 되고 합격률이 조금 높은 유펜이나 코넬이나 뭐 이런 다트머스나 이런 데들은 그중에서 뭐 하나 없어도 뽑을 것 같지. 그렇지 않다니까. 뭘 보든지 간에 이들이 다 비슷하게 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가 더 현실적으로 말이 되는 답인 것 같아.
그래서 결론은 이 학교들이 공유를 할 수는 없다. 그냥 이들이 말하는 팩트들을 빼고도 상식적으로 그냥 우리가 추측을 해도 원서가 매년 몇 개 들어오니 몇 수만 개씩 들어온대. 그리고 admission 일하는 사람들은 뭐 한 10명 내외야. 근데 이거를 디립다 다 읽고서 학생을 분석을 하고 우리 학교에 더 better fit 한 사람을 찍어야 되는데 남의 학교가 뺏어갈지 어쩔지를 고민을 하고서 학생을 뽑을 그런 비교할 시간이 없다. 남의 학교에서 한 5만 개 들어온 서류를 우리 학교도 지금 한 5만 개, 6만 개 쳐들어왔는데 그걸 비교를 해가면서 쟤네한테 뺏길지 안 근데 또 아이비리그 나머지 7개가 더 있네. 이렇게는 하지 않겠지 않냐, 아이비리그끼리는. 그리고 아이비리그가 아닌 나머지 학교는 당연히 공유 안 하고 하지만 UC는 공유하지. 어차피 그게 same program, same application 하나니까 그들은 당연히 공유한다. 그것만 참고하시고 열심히 준비하셔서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대학교에 수두룩 빡빡 포도송이 같이 그냥 대롱대롱대롱 다 합격이 되기를 바래. 오늘도 비디오 참고만 해. 조금만 참고만 하고 여러분들의 생각 어떤지 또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글을 남기고 뭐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우리가 다 똥똥하게 키워가는 커뮤니케이션 잘 되는 그런 채널이 되기를 바라면서 나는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나도록 하자. 안녕. 바이바이.